안녕하세요, 유진입니다. 오늘은 그 안방에서 오늘은 그냥 티비 보면서 하려고 안방에서 했는데 이쪽에 이불이 보일 수도 있어요. 지금 이쪽에 도화지 같은 걸 깔았는데 오늘은 교환물품을 소개하려고 해요. 친구랑 교환물품. 근데 제가 서류 봉투가 없어서 뭐지? 이게 무슨 봉투인지 모르는데 이런 봉투에다 했어요. 근데 너무 쬐끔 들어가죠. 교환물품 일이라 썼고 아직 이는 안 만들었어요. 내일 교환해야 되는데 이거 죄송합니다. 아, 그리고 저 핸드폰 베가였나? 베가 시크릿 노트. 아, 옆에 강아지 있어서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 베가 시크릿 노트 쓰리로 사고 싶어요. 맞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거를 사고 싶어요. 그리고 제가, 그리고 제가 핸드폰에 정지시키는 게 없어가지고 정말 불편해요. 짜증나고. 제 아는 동생은 미니어처 방송도 안 찍는데 정지하는 거 있고, 그 뭐냐 노트 쓰리인데 정지하는 게 있더라고요. 부러워 죽겠어요. 저는 옵티머스 엘티이 투라 꾸졌어요, 완전. 내년에 제 생일 때 바꾸거든요. 적당히 길었죠? 자, 이걸 소개해보겠습니다. 자, 두께샷, 두께샷. 자, 여기를 한번 떼어보겠습니다. 교환물품 일. 이는 아직 안 만들었어요. 내일 교환해야 돼. 자, 자, 속샷. 조용히 해! 자, 이런 식으로 몇 개 안 들어있는데 이거 먹거리 때문에 지금 <laughs> 꽉 찼어요, 완전. 그래서 세 개밖에 안, 네 개? 네 개밖에 안 들어갔어요. 아, 다섯 개, 다섯 개. 이쑤시개 한 개. 그리고 이거 망한 거 이제 없어요. 이거 맨날 디아이와이나 그런 게 교환하면 맨날 조금씩 줬는데 이거 망한 거, 완전 망한 거. 동그랗게 굴려가지고 먹거리인데 두께만 해도 엄청 엄청나죠? 두께만 해도 엄청난 먹거리야. 어, 엄청 많아. 사탕이랑 초콜릿밖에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초콜릿은 제주도 초콜릿이에요. 백년초, 녹차, 오미자. 저는 개인적으로 초콜릿, 제주 초콜릿은 녹차가 맛있다고 생각해요. 한라봉이나 녹차. 그리고 사탕 여러 가지 맛으로 레몬맛, 체리맛, 딸기맛, 자두맛. 제가 다 좋아하는 맛이에요. 체리맛 빼고, 다, 딸기맛, 체리맛 빼고 제가 좋아하는 맛인데, 액체몸도 세 개밖에 안 넣었어요. 저는 푸짐하게 못 넣어요. 미니무스님이랑 교환을 했어요. 목공풀, 니스, 그거 유광마니시 같은 거, 그 물풀, 이런 식으로. 여기다가 레진도 더 넣을 거예요. 레진 카스 이벤트, 아니 카스 선착순으로 레진을 천 원에 팔더라고. 근데 제가 제일 먼저 와가지고. 그리고 이게 마지막 점토 모음 속샷 우르르샷. 자, 천, 천점 주황색깔, 천점 흰색깔, 천점 분홍색깔. 핑크색은 좀, 그, 좀 화사하잖아요. 그래서 그냥 분홍색이라 했어요. 폴리머 클레이 연두색. 이런 식으로 이 정도밖에 없어요. 그리고 교환물품 이에는 좀 푸짐하게 넣어줄까 생각해요. 이는 솜도 넣어주고 면봉도 넣어주고 목걸이도 하나 넣어줄 거예요. 사탕, 메모, 엑소 스티커랑 엑소 메모지 넣어주고 정리해서 여기 잘 넣고, 이것도 잘 안 들어가요. 지퍼백이 너무 작다 보니까. 제가 진짜 오랜만에 방송을 찍는 느낌이 나는데, 아, 지금 미니어처 찍을 게 없어가지고 요즘 안 찍거든요. 아니 디아이와이가 있긴 한데 만들기는 귀찮고, 아니 저는 찍어놓고 몇 개만 올리고 다 삭제해버려요. 귀찮아요. 귀찮아가지고. 아, 자, 이런 식으로 다 넣어주고 여기 더 넣을 수 있겠네요? 서류 봉투를 어디에 파는, 어디에 팔까요? 자, 이런 식으로 다시 준비를, 다시 원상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교환 물품을, 교환 물품을 마치겠습니다. 강아지도 교환 물품을, 교환 물품을 바꾸, 마치겠습니다. 안녕.